안녕하세요. 철구TV 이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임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다들 이건 하시겠지만 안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브롤스타즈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요 지하철, 이거 지하철 자리 잡기, 이거 일본어나 중국어는 모르겠고 이거 지하철 자리 잡기인데 한국어로 치면 이거 한번 해보시고요. 추천. 이거 아웃로 추천, 클래시 오브 클랜 추천. 아웃로 재밌고요. 클래시 오브 클랜 스릴감 있어요. 그래서 신의 피로 추천합니다. 이거 되게 진짜 해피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추락이열의 더 게임 요거 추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강아지 분양하시는 분들 이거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 퓨처파이트 추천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무한의 계단, 그 다음에 요거 성키우기, 그 다음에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그 다음에 요 게임 이름이 그 자동차로 고양이 경기하는 거 끝. 오.